2026년 2월 19일 묵상하는 삶. 꿈을 이뤄주는 믿음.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가난한 행상인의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녀야 했던 소년에게 매일 밤 바뀌는 잠자리는 너무나 불편하고 힘겨운 것이었습니다. 제대로 발 뻗고 쉴 곳 하나 없는 그 고단한 밤, 소년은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가난한 소년은 그 불편한 잠자리에서 원망 대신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언젠가는 지친 사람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는 호텔을 만들겠어. 주머니엔 먼지뿐이었지만 소년의 가슴 속에는 성경 말씀 하나가 별처럼 박혀 있었습니다. 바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히브리서 말씀이었습니다. 소년은 눈앞의 초라한 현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대신 믿음의 눈으로 자신이 세울 호텔을 생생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 믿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1924년 댈러스의 첫 호텔을 세운 이 소년이 바로 전 세계에 힐튼이라는 이름을 새긴 호텔왕 콘라드 힐튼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잠자리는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처한 상황이 불편하고 부족하고 막막하게만 느껴지시나요? 기억하십시오. 힐튼에게 불편한 잠자리가 호텔왕의 꿈을 키우는 요람이 되었듯 지금 여러분의 결핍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믿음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묵상과 적용. 첫 번째 묵상할 것은 나의 불편한 잠자리는 무엇인가입니다. 콘라드 힐튼에게 매일 밤 바뀌는 낯설고 불편한 잠자리는 고통이었지만 동시에 세계 최고의 호텔을 꿈꾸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가장 불편하고 결핍된 것은 무엇입니까? 가난, 질병, 실패의 경험, 혹은 남들은 모르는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불평하고 피하고 싶은 그 불편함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꿈을 심어주시기 위해 예비하신 축복의 씨앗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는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믿음의 실상입니다. 가난한 행상인의 아들이 호텔왕을 꿈꿀 때 세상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허황된 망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말씀을 붙들고 눈앞에 빈 주머니가 아니라 믿음으로 그려진 호텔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할 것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것인가요?